어, 천구백이십칠 년 시월 십팔 일 가장 악랄하게 일제 수탈을 감행한다고 소문이 난 조선은행 대구 지점에 신문지에 쌓인 커다란 선물 상자 하나가 배달이 됩니다. 은행 직원이 이를 수상하게 여기고 재빨리 은행 밖으로 내놓았지만 그 안에 담겨있던 폭탄이 터지면서 경찰관 네 명을 포함한 여섯 명이 부상을 입게 됩니다. 깜짝 놀란 대구 경찰서 순사들이 범인을 잡기 위해 동분서주했지만은 아무, 아무런 단서를 찾지 못합니다. 수사가 미궁에 빠지니까 다급해진 경찰이 대구에서 활동하는 애국지사들을 무차별로 잡아들여서 야만적인 고문을 자행합니다. 이때 잡혀갔던 사람 중에 이원록, 이원록이라고 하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경찰서에 잡혀가서 갖은 곤욕을 치르고 삼 년 동안 투옥 생활, 감옥 생활을 합니다. 삼 년 만에 진범 장진홍이 잡히자 풀려나기는 했지만 그때를 계기로 해서 이 이원록은 독립운동에 본격적으로 가담하게 됩니다. 이십 년 동안 열일곱 차례 체포와 투옥을 반복했고 결국 나이 마흔에 베이징에 있는 한 감옥에서 쓸쓸하게 옥사함으로써 그의 생을 마감합니다. 이 이원록이라고 하는 청년이 대구 감옥에 잡혀갔을 때 받았던, 어, 죄수 번호가 이백육십사 번이었습니다. 이 번호를 기억하기 위해서 이 청년이 자신의 이름을 이육사로 부르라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저항시인 이육사입니다. 지난 수요일은, 어, 삼일운동이 일어난 백사 년째 되는 날이었고 오늘은 총회에서 지키는 삼일절 기념주일입니다. 어, 삼일절을 보내면서 오늘 본문과 관련해서 생각나는 독립운동가가 바로 이육사 이분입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이육사라는 선생이 독립운동가가 생각나는 이유는 그가 썼던 대표적인 시 광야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이 시, 이 광야, 길지 않기 때문에 제가 전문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디 달구는 소리가 들렸으랴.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달릴 때에도 차마 이곳을 범하던 못하였으리라. 끊임없는 광음을 부지런한 계절이 피어선지고 큰 강물이 비로소 길을 열었다. 지금 눈 내리고 매화 향기 홀로 아득하니 내 여기 가난한 노래의 씨를 뿌려라. 다시 천구의 뒤에 백마 타고 오는 초인이 있어 이 광야에서 목 놓아 부르게 하리라. 이런 시입니다.
이분이 남긴 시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 중에서 가장 뜨거운 시가 바로 이 광야입니다. 이 다시 삼일절의 광야라는 시가 생각나는 이유는 지금 우리나라가 다시 광야로 들어선 느낌 때문입니다. 대통령이란 분이 이 삼일절이면 한 번도 빠짐없이 해오던 대한독립만세 삼창을 하지 않고 새로운 대한민국 만세라고 하는 듣도, 못, 듣도 보도 못한 만세로 삼일절 기념식을 마치는 걸 보았습니다. 일본은 사죄도 하지 않고 위안부도 인정하지 않고 독도가 자신의 땅이라고 아직도 우기고 있고 강제징용에 대한 우리나라의 대법원의 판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바꾸라고 하고 방사능으로 가득 찬 원전수를 바다에 버림으로써 우리나라, 특히 제가 살고 있는 이 제주 지역의 어민들의 생계를 직접적으로 위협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과 친하게 지내자고, 일본과 친한 관계를 유지해보자고, 유관순 열사의 영정이 부릅뜨고 있는 영정사진이 부릅뜨고 있는 유관순 기념관에서 뻔뻔하게 삼일절 기념사를 읊어댔습니다. 이번 정부가 시작하고 태동할 때부터 저는 광야에 들어선 느낌이었지만 이번 삼일절 기념사를 들으면서 우리나라가 다시 본격적으로 광야로 들어섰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를 다시 떠올리게 되었는데 제가 이 시를 다시 읽어보다가 오히려 큰 위로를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라는 것은 성경과 비슷해서 그때그때 감동받는 부분이 다른데 오늘 말씀과 관련해서 제게 가장 마음에 남는 부분은 바로 이 구절 때문입니다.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날릴 때에, 휘달릴 때에도 차마 이곳을 범하지는 못했다. 모든 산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달릴 때에도 차마 이곳, 바로 이 광야를 범하지는 못했다. 은유적인 표현이겠죠. 아마 이육사는 조선은행 대구지점 폭파 사건 이후에 중국과 만주 등을 다니면서 어, 굽이, 굽이 뻗은 산맥들과 광활한 만주 벌판을 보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분이 이 광야를, 광야라는 시를 쓰면서 이 광야가 매우 신성한 곳으로 여겼다는 겁니다. 모든 산맥들이 이리저리 휘감아 뻗어가는 동안에도 이 광야 벌판만큼은 침범하지 못했다. 광야는 그만큼 신성한 곳이다. 이런 인식입니다. 광야는 신성한 곳이다 라는 인식은 아주 놀랍게도 성경의 인식과 매우 흡사합니다.
저는 가보지는 않았습니다만 이 사막, 유대의 광야는 유대인들에게도 매우 신성한 장소로 여겨졌습니다. 당시 고대 근동 지방 사람들도 광야, 이 사막은 신들이 사는 곳이라고 여기는 풍토가 많았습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히브리 말로 다바르라고 합니다. 히브리 말로 하나님 말씀을 말씀, 다바르라고 하는데 성경에서 광야라는 단어는 히브리 말로 미드바르라고 합니다. 미, 미는 접두사죠. 드바르는 다바르에서 온 말입니다. 뜻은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곳이다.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곳이다 라는 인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대부분 광야에서 훈련을 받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져가는 과정에 반드시 광야의 기간이 있습니다. 가장 처음 광야를 경험한 믿음의 조상은 아브라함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갈대아 우르에서 불러냈습니다. 그가 갈 곳은 가나안 땅이었는데 이 비옥한 초생달 지역을 지나서 지금 지중해 동부인 팔레스틴 지역으로 가기까지 갈대아 우르에서 그 지역까지 무려 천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 장소도 장소지만 가는 길이 워낙 험하고 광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무기나 사병으로 무장이 되어 있는 것도 아니고 같이 가는 동행이 있는 것도 아니고 혈혈단신 광야로 나가야 되는데 엄두가 나지 않는 이 부르심에 지금 아브라함이 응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강도와 도적, 도적들이 적잖게 출몰하는 광야로 완전히 무방비 상태로 나가라 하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이었는데 아브라함은 담대하게 광야를 향해 첫 발을 내딛습니다. 왜냐하면 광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비로소 만날 수 있는 곳이 바로 광야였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 정확히 아브라함의 손자죠. 다시 그 길을 돌아 광야를 거쳐야 했던 인물이 있는데 바로 야곱입니다. 야곱은 아브라함이 왔던 길을 그대로 돌아서 아브라함의 고향으로 갔다가 그 길을 다시 그대로 돌아서 아브라함의 집 가나안 땅으로 돌아옵니다. 그 역시 두 차례의 광야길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람이 된 것입니다. 궁중의 교육을 받고 어머니로부터 신앙교육을 받으면서 자신만만하게 자아를 키워오던 모세는 이집트 군인을 죽임으로써 살인사건에 가담하게 살인사건을 저지른 용의자가 되어서 그 자존감에 큰 상처를 입고 두려움을 지닌 채 도망을 가는데, 그가 도망갔던 곳이 바로 미디안 광야였습니다. 그 미디안 광야에서 모세는 무려 사십 년 동안의 훈련을 받고 다시 민족의 지도자로 되돌아옵니다. 신약에서 광야의 사람으로 가장 뚜렷하게 생각나는 사람은 다름 아닌 세례 요한입니다. 그는 메뚜기와 야생꿀을 먹으면서 늘 광야에 있었습니다. 그는 광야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파할 때에도 광야에서 전파를 했고, 사람들이 그의 말씀을 듣기 위해 광야로 찾아왔습니다. 광야에서 깊은 묵상 가운데 만난 하나님의 말씀이 워낙 강렬하고 충격적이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세례 요한의 말씀을 듣기 위해 찾아온 것입니다. 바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다음에 바로 복음 운동에 뛰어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다메섹에서 만난 이후에 그는 무려 삼 년 동안이나 아라비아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래서 인생의 광야를 지낸다는 것, 그것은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인생의 광야를 맞이했다. 여러분의 삶을 살면서 인생의 광야를 맞이한 것 같은 느낌이 드신다면 그것은 저주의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가장 축복의 시간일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광야의 영성을 말할 때 가장 정점에 계신 분은 다름 아닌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공생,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 광야에서 사십 일을 금식하며 깊은 묵상의 시간을 가졌고 모든 테스트, 사단의 테스트를, 유혹을 이기면서 비로소 공생애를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다시 광야로 갑니다. 오십사 절입니다. 예수께서 에브라임에 가셨는데 거기는 빈들, 즉 광야와 가까운 곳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브라임은 예루살렘 북쪽으로 약 십이 킬로미터 떨어진 시골 마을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그곳이 어디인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에브라임에 가셨다는 것보다 사실은 에브라임이 빈들, 광야와 가까운 곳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십사 절 말씀을 기록하신 이유는 예수님이 광야에 있었다는 것을 말하기 위함입니다. 예수님이 지금 돌아가시기 직전 마지막 유월절 기간에 예루살렘 근처에 계십니다. 지금 예수님은 예루살렘 근처에서 제자들과 수시로 빈들에 광야로 가셨다는 것을 말합니다. 제자들과 함께 광야에 머무셨거나 아니면 광야 근처에 계셨다는 뜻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예루살렘에서 긴급으로 모인 임시국회, 유대인들의 용어로 하면 산헤드린 공회의 이야기를 공부했습니다. 긴급으로 임시국회가 열린 이유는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자 민심이 들끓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이 기득권을 가진 당국자들은 그 민심이 동요돼서 민중봉기로 이어지지 않을까 두려워한 나머지 예수를, 예수를 죽이기로 결의합니다. 왜냐하면 민중봉기가 일어나면 로마가 쳐들어와서 민중봉기를 와해시키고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다 빼앗아갈까봐 예수를 죽이기로 결의한 겁니다. 여러분, 이 결정은 마치 민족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결정한 것 같지만 사실은 자신들의 기득권을 잃게 될까봐 매우 이기적인 결정을 한 것입니다. 마치 대의를 위한 결정인 것 같지만 굉장히 야비한 결정입니다. 오늘날 이 땅의 국가 지도자들이라고 하는 자들의 모습과 비슷합니다. 누군가를 죽여서 자신들이 살겠다는 결정이었습니다. 아무튼 국가의 최고회의에서 예수를 죽이기로 결의를 했다는 소문이 삽시간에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주민들에게 퍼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니까 예루살렘 주민들이 모여서 또는 시골에서 올라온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수근수근합니다. 이번 유월절에 예수가 과연 올까? 예수가 오면 죽을 텐데 예수가 올까? 오지 않을까? 초미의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서로 간에 내기를 하면서 올 것이다, 오지 않을 것이다, 설왕설래 말들이 많았습니다. 예수님도 아마 그 소문을 들었을 겁니다. 산헤드린 공회, 임시국회에서 예수를 죽이기로 결의했다는 것을 예수님이 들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도망을 가지 않고 예루살렘 근처에서, 근처 광야 빈들에서 수십일 혹은 수주간을 보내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마지막 순간을 빈들에서 제자들과 함께 보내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애는 광야로 시작해서 광야로 마무리되고 있는 것입니다. 등장할 때 예수님은 홀로 광야에 계셨지만 퇴장할 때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광야에 계십니다. 오늘은 사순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유대인의 유월절과 지금 우리가 지키고 있는 사순절은 시기가 일치합니다. 그때는 사순절이라는 단어가 생기지 않았, 생기기 전이었을 뿐이지 기간은 정확히 일치합니다. 유월절에 예수님이 돌아가셨으니까 예수님은 지금 시기적으로 우리의 사순절을 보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죽음을 앞둔 예수님은 지금 사순절에 광야에 머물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혼자 광야에 가셨지만 이 마지막 순간에는 제자들을 데리고 광야로 간 겁니다. 왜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광야로 가셨을까?
그것은 앞으로 제자들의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이 광야와 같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었을 겁니다. 제가 살다 보니까 인생이 광야가 아닌 적이 없습니다. 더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인생이 마치 광야와 같습니다. 며칠 전 제 동생 가족이 다녀갔습니다. 대구에서 개척을 하면서 어, 겪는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었는데 개척을 할 때부터 지금까지 광야가 아닌 적이 없다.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동생을 공항에서 보내어주고 저도 모르게 깊은 슬픔에 빠졌습니다. 물론 제 인생도 그렇게 녹록한 것은 아니지만 동생이, 동생 목사가 광야 같은 목회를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에 흐르는 눈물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의 광야는 황량합니다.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메마른 땅과 강렬한 태양과 밤에는 살을 에는 듯한 추위와 칼바람이 불어옵니다. 움직이는 생명체는 존재하지 않고 있다면 인간을 공격하는 전갈과 독사들 투성이입니다. 광야를 지나는 사람들은 종종 기습하는 강도들의 습격을 받기도 합니다. 이것이 광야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제자들을 데리고 광야로 간 겁니다. 오십오 절에 보니까요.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우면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예루살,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다른 모든 유대인들은 지금 이 유월절 기간에 예루살렘의 성전에 기성 종교에 기대어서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왔는데 예수님은 기성 종교에 기성 성전에 가지 않고 그들의 종교 행위 속에 가지 않고 제자들을 데리고 광야로 갑니다. 왜냐하면 진짜 하나님의 음성, 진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신을 성결케 하는 것은 예루살렘 성전에 있지 않고 광야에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는 교회의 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지만 진짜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광야 같은 삶의 현장에 있다는 것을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는 이가 한 명도 없는 뜨거운 태양과 차가운 칼바람과 독사와 전갈과 우리를 해하려고 하는 사나운 눈빛들이 가득한 곳, 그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고 있고 그 광야에서 우리가 성결케 된다는 것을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이 이 광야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없는 깊은 침묵 가운데 들려오시는 저 영혼 깊은 곳에서 들려오는 하나님의 음성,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어떻게 건널지 가르쳐 주시는 지혜의 말씀으로 가득 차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의 삶의 현장, 광야 같은 삶의 현장에서 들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거기서 삶의 지혜를 배우기를 바랍니다. 앙드레 지드가 쓴 소설 중에 아주 짧은 단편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탕자 돌아오다 라는 소설입니다. 앙드레 지드 그 자신뿐 아니라 이 소설도 비기독교 소설 혹은 반기독교 소설로 분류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 탕자 돌아오다라는 이 지드의 소설에 보면 매우 인상적인 대화가 하나 나옵니다. 탕자가 돌아오니까 아버지가 아들에게 묻습니다. 왜 아버지를 떠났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탕자가 대답을 합니다. 저는 아버지를 떠난 적이 없습니다. 집을 떠난 적은 있지만 아버지를 떠난 적은 없습니다. 아버지는 어디나 계시잖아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교회의 성전 안에만 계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광야 같은 우리의 삶의 현장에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성전을 떠나 교, 교회 밖을 나서는 순간 하나님도 우리와 동행합니다. 아무도 없는 교회, 교회당 안에 예수님이 무슨 재미로 계시겠습니까? 우리가 삶의 현장으로 갈 때 주님이 우리와 같이 갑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요즘 제가 읽고 있는 유진 피터슨의 글이 하나 있는데 거기 보니까 어, 바즐라프 하벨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 바즐라프 하벨이라는 사람은 여러 해 동안에 체코슬로바키아의 감옥에 있었습니다. 하벨은 정치인도 아니고 정치에 관한 글을 쓴 적도 없습니다. 정치에 아무런 관심이 없었습니다. 이분은 독실한 기독교인에 불과했습니다. 그는 희곡을 썼고 아내에게 편지를 썼을 뿐입니다. 그런 글을 동유럽의 공산주의자들이 그를 감옥에 가둔 이유는 그가 매우 위험하다고 보았기 때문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이 그를 위험하다고 본 이유는 그의 글이 너무나 진실하고 너무나 지혜로웠고 너무나 에너지로 충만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부는 그를 가두었지만 그의 글까지는 가둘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것처럼 결국 동유럽의 공산주의는 무너졌고 하벨은 구 개월 만에 감옥에서 나왔는데, 그리고 나온 직후에 그는 그 나라의 대통령이 됩니다. 감옥에서 쓴 그의 글이 이미 전 국민들에게 읽혀지고 있었던 겁니다. 왜냐하면 그의 글은 워낙 생명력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감옥에서 구 개월 동안 생명력 넘치는 하나님을 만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광야에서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의 말과 글은 생명력으로 넘치게 될 겁니다. 생명 가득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우리도 그렇게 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빈들에 서기를 바랍니다. 이 사순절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생명력 가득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이 광야에 인간의 눈으로 보면 아무것도 보이는 것이 없지만 영의 눈으로 보면 우리의 삶을 동행하시는 생명력 넘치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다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길에는, 여러분의 삶의 현장 곳곳에는 하나님의 생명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사순절에 그 생명으로 호흡하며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